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항원 자가검사를 실시해 보겠습니다. 이것, 이 키트는 약국에서 사, 방금 사온 것이고요. 육천 원입니다. 그리고 간단 사용 설명서를 같이 약국에서 주셨습니다. 이거에 따라서 실시해 보겠습니다. 먼저 키트를 열어볼게요. 면봉, 키트, 용액, 이제 장갑을 끼라고 돼 있어서 장갑을 끼겠습니다. 키트를 열고 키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용액, 용액을 열었고요.
어, 다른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그렇게 용액이 많지가 않아서 저 정도 놔둬도 괜찮아요. 그리고 면봉을 뜯어보겠습니다. 잘 안 뜯어지는데 가위로 잘라야 되나? 이걸 뭐 뜯는 것이. 네, 면봉 꺼냈습니다. 이제 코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른쪽, 이제 왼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. 양쪽으로 십 회를 돌려서 용액에 넣습니다. 그리고 이 용액에 또 열 번을 쭉 섞습니다. 이제 섞은 거를 면봉을 빼고 용액통을 뚜껑을 열고 이제 뚜껑을 꼭 닫습니다. 닫은 다음에 이 액을 이쪽에 집어 넣습니다. 둘, 셋, 세 방울을 떨어뜨려서 넣고, 아, 네 방울을 하라고 되어 있네. 네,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. 코로나십구 항원 자가검사 결과 해석해 보겠습니다. C 라인에 표시가 되어 있다는 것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항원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것들을 이제 처음 약국에서 사왔을 때 사용한 봉투에 넣어서 그대로 폐기해 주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늘 건강하세요.